문이라도 닫겠대요? 아니면 다른 데 넘기기라도 하겠대요?
못할 것도 없지. 다들 벼르고 있을 테니까. 구두는 언제든 새 브랜드 다시 만들면 돼. 하지만 로라는 여기까지야. 그동안 당신이 일을 너무 허술하고 성급하게 저질렀어. 내가 봐주는 것도 정도가 있지. 언제까지 당신을 커버하겠어.
여보, 도와줘요. 도와줘요, 제발.
패배자처럼 그러지 마. 그럼 당신 매력이 없어지잖아. 충분히 늘 매력을 발산해야지. 손의원한테 한 것처럼. 이사회 다음 주에 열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